함께 싸웠던 그 우파 조국님이 오늘 연사로 돌아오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 어, 어. 자, 애국우파 동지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화면 좀 나오게 좀 부탁드립니다. 예, 지금 나오고 있고요. 자, 애국우파 동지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한동훈 대체집회 때 열심히 싸우다가 일이 생겨서 삼 개월 정도 휴식했다 다시 복귀한 우파조국 인사드립니다. 저는 처음에 이 윤석열 대통령께서 왜 계엄을 하셨는가 생각을 하시는데, 그 탄핵 찬성 쪽 좌파놈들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숨어있던 놈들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다 나와서 피아식별이 됐다는 거 아닙니까? 우리는 그들을 때려잡을 수 있게 됐습니다. 우리는 이길 것입니다. 우리는 승리할 것입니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께서 복귀하시고 이재명 감옥 보내고 민노총 해산시키고 민주당도 해체시키고 다음 정권도 우리 우파가 가져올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힘내라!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아, 죄송합니다. 제가 삼 개월 만에 마이크를 잡다 보니까 상당히 떨리고요. 어, 말, 말문이 좀 막혀 있는데요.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긴다!
예.
대통령님 빨리 돌아오세요!
돌아오세요!
반드시 돌아와서 우리도 같이 다시 한 번 더 힘을 냅시다!
예, 무대 앞에. 맨 앞에, 무대 앞에.
이상입니다.
예, 예.
대통령 되면 안 돼.